혹시 요 도면 기억나십니까? 맨 처음에 받으셨던 도면.
네.
이게 이제 처음에 어, 이천팔 년도에 이제 시행계획 정비 인가 받으면서 나왔던 도면입니다.
이천팔 년도. 그때는 문화재하고 관계없을 때.
예, 문화재와 관계가 없을 때였고, 이때만 보더라도 동하고 동 사이의 간격이 요즘 아파트하고 달리 굉장히 넓었지요. 요 사이에 어, 사세계 정원, 뭐 갤러리 정원 이러면서 폭이 굉장히 넓어, 넓, 넓었고 층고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층도 높고.
굉장히 높았고, 이 설계 도면상으로 보시면 문화재 구역하고의 사이가 불과 십 미터에 불과해요.
층도 높고.
십 미터. 여기 위에 이제 순환도로하고도의 경계도 사실상 거의 차이가 없었죠. 근데 이게, 이게 대한민국의 행정기관에서 정릉 육 구역 재개발 내용으로 알고 있는 내용. 이게 변경된 바가 없어요, 지금. 이걸 변경하는 절차는 말씀드렸다시피 도시관계 여러 구청장, 건설업자, 행정가들이 아 이렇게 바꾸는 것이 맞을지 여러 차례 심의를 해서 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이건 단 한 번도 변경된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인터넷상에서는 요것이 유일하게 인가받은 계획입니다. 요거 다 받으셨죠? 계획의 구십팔 페이지 도면 혹시 보셨나요? 네. 이게 구십팔 페이지에 보면 조합에서 요렇게 아파트가 지어질 겁니다 라고, 원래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보면 그냥 아, 그때랑 비슷하게 생긴 것처럼 보이는데요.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이게 페이지가 구십팔 페이지거든요. 이거 한번 꼼꼼하게 보십시오. 가장 제가 그래서 더 크게 좀 뽑았으면 좋을 텐데, 이게 뭐 나중에 이제 정릉 살리는 모임에 더 크게 보여드릴 텐데, 이거 보시면 예, 네네.
그러면은 질문 드릴게요. 이거는 가장된 거라는 얘기예요, 그럼?
그러니까 이 안은
이건 이것밖에 없으면은?
그러니까 이 안은 정부나 행정지자체에서 통과된 적이 없는 안이라는 거예요.
글쎄요. 예, 그게 그게.
예. 그리고 이 내용이 이제 문화재 심의 변경 과정에서 문화재 지역의 이슈가 되니까 아, 이걸 이렇게 좀 바꿔보고 이렇게 바꿔가지고 사업을 추진해 보겠습니다라고 계획도를 쉽게 말하면 되는 건데, 이게 행정상 절차, 즉 도시정비법의 행정상 절차를 거치지 않은 상태인 것이지요. 여기 보시면 일단은 문화재 구역으로부터의 거리가 삼십 미터예요. 기존에 처음 통과됐었던 것의 세 배 정도로 주거 면적이 좁아지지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아파트와 아파트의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좁아집니다.
예, 예, 저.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처음에 이 통과된 내용만 알고 있는 사람, 내가 조합 설립을 한다고 했을 때는 아, 시행된 계획도로만 되겠지, 그 넓고 뭐 이렇게 된 안으로만 지금 되어 있는 상태를 알고 조합이 설립된 이후에, 아마 조합은 설립된 이후에 이대로 바꾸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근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그 상황에서 바꿀 수 없어지는 상황이 됐을 때 더 되돌릴 수 있냐? 조합이 이미 설립되었고 다 조합원이 되어버린 상황에서 이거 돌릴 수 있나? 되돌릴 수 없는 거예요. 원칙은 저는 이제 뭐 조합이 하는 여러 가지 약속들에 대해서는 조합 측이 또 설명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단 한 가지, 조합이 진짜 제대로 자기 일을 하고 있다. 추진위원장이 내가 뭐, 뭐, 공, 뭐, 공, 공증도 하겠다 뭐 이렇게 하겠는데, 그럼 공수표를 날, 남발할 것이 아니라 이대로 추진하고 싶으면 이대로 먼저 인가를 받으면 됩니다. 어. 이게 행정상 절차대로 전문가들이 봤을 때도 아, 이대로 하십시다라고 결정을 내고 이대로 주민들한테 통과를 받아서 이대로 설명을 하고 추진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책자의 한 구탱이에 잘 보이지 않게 그려놓는 게 아니라 백마디 말보다 그런 절차를 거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아까 이제 뭐 인감도 아니고 설립 도중에서 지장만 찍은 건데 이게 나한테 어떤 뭐 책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뭐 좀 처리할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셨던 부분들은 앞에서 이제 설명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도시정비법 계획이 예전에는 인감도 청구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다 이 건설업 하시는 분들이 이제 처음에 개정들 보면 그래요. 뭐 인감도장 잃어버린 사람들 많고 그런 핑계들을 대지만 사실 이제 사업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 사업을 추진하기 편하기 위해서 지장이나 신분증 사본도 그와 준하는 효력을 갖는 절차로 보고 있습니다. 인감도 안 띄워줬고 아무것도 안 띄워줬고 그냥 도장만 찍어줬는데요. 어쨌든 지금의 도정법상은 그것이 조합 설립에 동의하는 행위이고 기존의 조합 설립 동의 절차에서 인감을 징구했던 것과 같은 효력입니다. 이건 이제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던 거고요. 위원장이 공증까지 선다는데 확실하게, 예, 확실히 뭐가 확실한 게 있지 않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령, 조합이 한번 해산되고 나서 새롭게 사업을 추진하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은 이렇게 사업을 해가겠다라는 일을 잘 보이지도 않고 제대로 설명하지도 않으면서 동의서를 받는 게 아니라 이대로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라고 행정기관에 변경 절차를 밟아가면 돼요. 그래서 변경이 되면 전문가들이 아, 이대로 하면 되겠다, 널리 크게 인쇄해가지고 주민들한테 이렇게 우리가 아파트 지을 겁니다, 그렇게 소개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되는 사업입니다, 제가 뭐 원 플러스 원 뭐 마트가 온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하겠다, 이런 공수표가 중요한 게 아닌 것이죠. 결국 재산을 결정하는 일이니까요.